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기능적 멸종이 선언된 고래입니다. 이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멸종 이야기, 양쯔강 돌고래를 소개합니다. 양쯔강 돌고래는 수천 년 동안 중국 양쯔강의 신으로 불렸습니다. 이들은 눈이 거의 퇴화하여 강물 속의 소리에 의존해 살아가는 독특한 존재였습니다. 그들의 길고 가는 부리는 마치 우아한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 중국의 급속한 산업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공장에서 쏟아진 폐수, 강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배의 소음, 그리고 무분별한 남획이 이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 강물은 더 이상 그들이 살 수 있는 고향이 아니었습니다. 2006년 국제연구팀이 마지막 생존자를 찾기 위해 탐사에 나섰지만 단 한 마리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과학자들은 이들을 기능적 멸종 상태로 선언했습니다. 이는 생존 개체가 남아있을지라도 스스로 번식하여 종을 유지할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슬픈 의미입니다. 양쯔강 돌고래의 사라짐은 인간의 욕심이 자연에 미친 가장 명백한 경고입니다. 이들의 슬픈 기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지켜야 할 다음 미스터리를 위해 구독해주세요.